삼성전자는 지난해 LCD TV 기술의 정점에 있는 QLED 티비를 출시하고 Neo QLED 티비로 이름 붙였습니다. 올해는 화질, 사운드, 그리고 스마트 기능이 개선된 이천이십이 년형 Neo QLED 팔케이를 공개하며 해외 유명 매체들로부터 호평받았습니다. Neo QLED 팔케이는 열여섯 개에서 보강된 스무 개의 독립적인 AI 신경망이 영상의 각 장면을 분석해 입력되는 콘텐츠 화질에 상관없이 최적의 화질을 구현하는 삼성만의 독자 기술이 적용된 티비입니다. OLED, 유기발광 다이오드 기술은 적용되지 않았지만 퀀텀 미니 엘이디로 밝기를 대폭 조절해 밝은 조명등 아래에서도 빛 번짐 없이 선명한 화질을 구현합니다. 돌비 애트모스와 천정 반사형 상향 스피커 탑재로 사운드가 풍성해지고 슬림한 사운드바로 디자인을 개선한 점도 특징. 강화된 스마트 기능 중 매직 스크린은 매트한 질감을 추가, 예술 작품을 이질감 없이 전시할 수 있어 인테리어 효과를 높입니다. 스트리밍 서비스로 편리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게이밍 허브는 물론 기능 면에서도 사케이 유에이치디 고해상도와 백사십사 헤르츠의 고주사율을 적용해 끊김없이 빠르고 생동감 넘치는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Neo QLED eight K can unlock new experiences. With it, we redefine the screen from something we merely watched into a gaming console, virtual hangout space, productivity boosting workmate, and hub for controlling all your home devices.
가전기기들을 제어할 수 있는 스마트싱스도 티비에 내장돼 주변 컨디션에 최적인 환경을 제공합니다. 한 단계 더 상위 모델인 마이크로 LED TV, 즉 마이크로미터 단위의 초소형 엘이디가 자체 발광하는 모델은 팔십구형과 백십형이 추가됐습니다. 이 밖에 프리미엄 빔 프로젝터와 초소형 미니빔 등의 제품군도 체험해봤습니다. 휴대가 용이한 컴팩트한 사이즈는 야외에서의 조명등 활용은 물론 아웃도어 영화관 연출도 가능합니다. 사용자 경험을 확대하는 디스플레이의 진화가 코로나 시대의 일상을 더 윤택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백가혜입니다.